기다려. 기다려. 쪼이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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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쪼이. 봄이야. 봄이 어떡해? 봄이 다 뺏겼어. 쪼이한테. 쪼이야, 기다리라고 그랬잖아. 어떡해, 봄이. 봄이야, 봄이는 기다렸는데 봄이 하나도 못 먹었네. 쪼이가 다 뺏어 먹어갖고. 쪼이야, 3분은 기다려야지. 다시 하자. 다시 해보자. 기다려. 쪼이 기다려. 봄이도 기다려. 기다리세요. 자, 지금부터 기다리세요. 2분만 하자. 시작. 응, 기다려. 기다리세요. 2분 뒤에 먹을 수 있어. 기다려. 기다려야지, 쪼이. 기다리세요. 봄이야, 기다리라고 그랬지? <laughs> 1분, 1분 15초. 이건 쪼이 거야. 응, 쪼이는 기다릴 거야? <laughs> 쪼이도 먹을 거야?
2분 너무 기나? 1분으로 해볼까? 응? 2분이 너네한테 너무 기니? 1분으로 해볼까 이제? 그럼? 알았어. 기다려봐. 1분으로 해보자. 1분은 기다릴 수 있지? 응. 자, 다시. 이젠 1분만 해보자. 응, 이건 쪼이 기다려. 이거는 봄이 기다려. 기다리세요. 아이고. 기다려. 기다려. 자, 1분, 1분만 참을 거야, 이젠. 자, 1분. 기다려. 1분 뒤에 먹을 수 있어. 기다려. 1분 뒤에 먹을 거야. 기다려. <laughs> 며칠? 30초. 1분도 못 기다려? <laughs> 쪼이야, 쪼이 1분도 못 기다려? 응? 알았어. 그럼 30초로 해보자, 이제. 30초는 기다릴 수 있지? 어? 30초는 기다릴 수 있을 거야. 먹으랄 때 먹어야지. 자, 다시 해볼 거야. 자, 기다리세요. 응. 쪼이 기다려. 기다려. 이거는 봄이 거야. 봄이 기다려. 응, 기다려. 봄이야, 봄이 일로 와. 봄이 일로 와야지. 일로 오세요. 가자, 가자, 가자. 일로 와, 일로 와. 자, 이건 봄이 거, 이거 쪼이 거. 기다려. 기다려. 우리 이제 30초 기다려보자. 자, 30초. 자, 30초는 기다릴 수 있겠지? 자, 30초. 응. 30초도 못 기다려, 쪼이? <laughs> 에이, 이럴 수가. 봄이야, 봄이 어떡해. 봄이 못 먹었네. 쪼이야. <laughs> 난 쪼이가 잘 기다릴 줄 알았어. 응? 뭐야 그게. <laughs> 쪼이 손? 그렇지. <laughs> 손? 그렇지. 30초도 못 기다렸네? 응? 손? 그렇지. <laughs> 아이, 이뻐요. 응.
봄이야, 봄이도 물 먹어. 봄이 물 먹어, 물. 물 먹어. 봄이 물 먹어.